안녕하세요 여러분, 혜신이의 종이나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스토피칼 스태미너형 팽이를 접어볼게요. 색종이 당 세 장은 필요하고요. 먼저 저는 보라, 보라색으로 스토피칼의 프레임을 접어볼게요. 원하는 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스태미너형은 정확하게 접어야 잘 돈답니다. 자, 그 다음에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모두 네모 색종이로 다 펼쳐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대문접기 알죠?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
그리고 여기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 대각선 선이 보이죠? 여기 대각선 선을 바깥쪽으로 별, 벌리면서 하고 반대쪽도 벌리면서 하고 위에 튀어나온 부분을 아래로 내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접은 거예요. 아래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 대각선을 바깥쪽으로 벌리고 반대쪽도 하고 내리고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선도 반듯하게 해주기 위로 올려주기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안쪽을 벌려가지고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사각 주머니를 옷을 벗겨줄게요. 자, 이 보라색이 보이게 이 끝이 이 끝에 만나도록 바깥쪽으로 벌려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. 좀 벌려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안쪽 부분도 바깥쪽으로 벌려가지고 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정확하게 접는 거 잊지 마, 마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프레임 전개형이 다 완성되었는데요. 이제 저는 코를 쓸게요. 코는 보라색으로 접을 거고 노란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
자, 그 다음에 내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정확히 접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정확히, 정확히. 조금 비슷, 벗어나간 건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뒤집어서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간단하니 잘 접어주세요. 전 어려운 거 거의 안 해요. 자, 그 다음에는 한, 한 번 더 뒤집어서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여기가 삐죽하면 이렇게 끼울 때 합체할 거거든요. 여기가 삐죽 나오거든요. 바늘딱이 뾰족하지 않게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 정도 뾰족한 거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 뒤집어서 이 겹이 있을 거예요. 이 겹을 이 꼭지점이 이 꼭지점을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. 접었으면 펴주고 이제 이 코 정계형에 꽂아줄게요. 자, 이 두 개를 먼저 이, 여기랑 여기랑 만나도록 해주고 나머지 두 군데는 펼쳐가지고 해주세요. 그리고 반듯하게 해주고 한번 펼쳐보세요. 그리고 여기를 닫아주고요. 여기 이 부분도 닫아주세요. 여긴 닫지 마시고요. 이제 여기에서 이 끝을 여기 한 여기 할 때 여기 남은 부분이랑 여기 삐쭉 튀어나온 부분이랑 모양을 거의 맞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쪽을 벌려가지고 안쪽으로 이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은 모양으로 해주세요. 여기 해가지고 여기 남은 부분이랑 여기 삐쭉한 부분이랑 거의 맞게 해주고 벌려가지고 안쪽으로 넣어주고 나머지 두 군데도 있네요. 두 군데를 해줄게요. 여기 남은 부분이랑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랑 거의 똑같이 해주고 벌려서 안쪽으로 넣어주고 마지막 한 군데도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비슷하게 해주고 벌려서 안쪽으로. 자, 모두 이 모양이 됐나요? 됐으면 코 부분 같이 벌려주세요. 같이 벌려주시고요. 이렇게 벌리고 여기도 벌려주세요. 여기가 삐쭉 튀어나오게 꾹꾹 눌러주시기도 주의해주세요. 자, 같이 꼭 이렇게 해주고. 스태미너는 힘이란 뜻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해도 잘 돌아가죠. 근데 손잡이를 하면 더 잘 돌아가겠죠. 삐쭉 튀어나오지 않게 해주세요. 또 잘 닫아주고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손잡이를 해줄게요. 노란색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
자, 그 다음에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오도록 접는데 일, 이 밀리미터 떨어져가지고 해주세요. 했을 때 사이가 이렇게 하얀 부분이 보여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 네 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만들어 줬는데 일, 이 밀리미터 놔두고 접어주세요. 일, 이 밀리미터 놔두고 여기 했을 때 십자가 모양이 놔둬져 있어야 돼요. 여기 하얀색 십자가. 저는 한 번 더 접는데 알죠? 띄워줘야 해요. 그 이유는 색종이가 뭉쳤을 때 찢어지지 않게 해주는 거입니다. 뭉치면 찢어지거든요. 찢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뒤집지 말고 이 상태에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피고 또 세모 접고 하고 피고 뒤집고 네모로 접고 피고 접고 피고 하고 이렇게 오므려주면 그립이 완전 완성되었습니다. 손잡이를 그립이라 해요. 이제 여기에 끼워줄 건데요. 단 사이에 하나씩만 끼워주세요. 끼울 때 마지막 하나 안 들어가죠? 안 들어가요. 응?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면 됩니다. 이제 좀 색종이 팽이를 좀 정리해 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돌려볼까요? 어, 왜 이 소리가 나는지 알아요? 땅에 여기가 닿으니까 그래요. 눌러줄게요. 어? 다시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올리고 또 올리고 하고 올리고 하고 올리고 하고 올리고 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이 만든 팽이도 잘 돌아가나요? 여러분 보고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더 놀라운 팽이를 접으러 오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